중랑구가 주민들이 안전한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추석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코로나19에 대한 철저한 대응과 응급진료체계 등을 마련했다는 게 중랑구청의 설명입니다. 이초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중랑구가 추석 종합대책을 내놨습니다. 이번 추석도 코로나19 대응에 주력을 다합니다. 연휴기간 보건소 선별진료소는 오전 9시부터 오후 1시까지 쉬는 날 없이 운영합니다. 면목역 임시선별검사소는 11일과 12일 오후 1시부터 9시까지 운영됩니다. 재택치료 환자는 24시간 대응체계를 유지하고 코로나19 콜센터도 지속 운영합니다. 생활폐기물 수거는 추석 전날인 9일과 당일인 10일 중지되고 12일 전량 수거됩니다. 또한 서울의료원과 녹색병원, 동부제일병원에서 24시간 응급진료가 가능합니다. 휴일 기간 동안 운영하는 병원과 약국의 자세한 사항은 중랑구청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대응 체제를 유지하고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하여 비상근무 체제를 유지하는 등 주민 불편과 생활 불편이 없도록 대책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편 중랑구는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전통시장을 찾는 지역 주민들을 위해 시장 일부 구간에서 주차 단속을 완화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초원입니다.